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33절에서 41절, 19장 마지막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2시간이나 하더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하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는 가만히 있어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이 사도행전 우리 말씀 계속 나누고 있는데 이 말씀 속에 또 전하는 저나 들으시는 여러분들이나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 또 은혜의 자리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장면은 바울의 3차 전도 여행 중에서 1차, 2차 전도 여행 때 다녔던 소아시아 지역을 바울이 먼저 돌아본 후에 방문한 곳이 에베소 지역인데, 이곳에서 그는 3개월 동안은 회당에 있는 유대인들, 동포를 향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한 2년 동안은 두란노 서원을 빌려서 그곳에서 제자들을 양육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에 힘을 썼지요. 그러한 또 그러면서 이제 주변 지역에 또 이 에베소를 중심으로 한 주변 지역에 또 복음을 증거하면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7교회의 그 이 모습들을 이제 보게 됩니다. 어쨌든 그러한 교회들의 모습 속에서 바울은 한 3년간의 그러한 6년간의 이 3차 전도 여행의 3년간의 에베소 사역을 이제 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이 19장 이 부분은 이제 에베소에서 이제 에베소를 떠나기 전에 마지막에 있었던 그러한 사건들입니다. 그래서 어제에 이어서 지금 바울이 복음을 전한 것 때문에 이 아데미 신전에서 또 아데미 신상을 만들어서 파는 사람들이 사업이 이제 망하게 되는 그런 위기에 봉착하자 지금 소동을 일으킨 거예요. 더메드리오로 시작해서 지금 이 에베소 시가 지금 들썩이고 또 폭동이 일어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바울은 잡지 못하니까 바울과 동행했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 두 사람을 지금 잡아다가 이 경기장 안에 지금 가둬놓은 그런 상황들에 있죠. 그런데 거기에 이 참여한 사람 중에 누가 있냐면 유대인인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있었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도 지금 이 더메드리오와 마찬가지로 은 수공업과 또 구리로 만든 그러한 일들 비슷한 일에 종사하는 그 사람인데 이 폭동에 가담한 거죠. 분위기에 휩쓸려서. 그런데 분위기를 보니까 지금 이 소동은 바울과 또 바울이 전한 복음, 그 복음 때문에 지금 이 소동이 일어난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 문제가 발생했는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이들이 지금 에베소 사람들이 취급할 때 보니까 바울과 또 그들이 하는 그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들만이 아니라 지금 유대인들까지 싸잡아서 비난하고, 또 왜냐하면 이제 바울이 유대인이니까 그러한 상황들이 볼 때 이 유대인 안에서 이거 괜히 우리까지 불똥이 튀겠다, 이 폭동이. 그러니 미리 이것이 더 확산되기 전에 이거는 유대인이 우리와는 상관없는 일이고 저들은 우리와는 다른, 겉모습은 같은 유대인이지만 믿는 게 다르고 저들이 믿는 그리스도를 전하는 저들과 우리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다. 이 얘기를 이제 이 군중들에게 하려고 유대인이 누구를 지금 그 중에서 말을 좀 잘하는 이 알렉산더를 내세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알렉산더가 이제 그 상황을 이야기하려고 하다가 어떻게 해요? 그들이 눈에 볼 때 똑같은 사람인 거거든요, 유대인. 그러니까 말하지 말라고 그냥 입을 막으면서 어떻게 더 큰 소리로 이 크다, 에베소의 아데미 여신이요 하면서 그들이 2시간 동안 지금 폭동을 외치면서 폭동이 더 고조가 된 거죠. 근데 이제 이것을 누가 본 거예요? 거기에 그걸 담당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본 겁니다. 지금 이 복음이 얼마나 큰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지 여기를 보게 돼요. 바울과 바울이 전한 그 복음, 그 복음이 얼마나 능력이고 파워풀하면 지금 에베소 전체가 지금 바울로 인해서 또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인해서 지금 이러한 소동이 일어난 거죠. 근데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시죠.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 있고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몇 사람이 시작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바울이 이 두란노 서원에서 제자들을 양육하고 말씀으로 키워지면서 그들이 또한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크게 일들을 나타내고 그러한 일들이 에베소 지역에 영향력을 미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우상을 숭배하고 또 그 신상을 만들어서 파는 사람들이 위협을 느끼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 거니까, 그 전까지는 자기들 이 일에 누구 하나 영향력을 주지 못했고, 또 이 일로 인해서 자기들이 이 돈을 벌고 사업이 번창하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디서 외부인들이 오더니 복음을 전하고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놀라운 지금 이 안에서 혼동이 자기들에게 온 거죠. 마치 지금 우리가 코로나19 감염증으로 인해서 2019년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혼란한 가운데 있잖아요. 내년에 어떻게 될지 또 더 모르는 상황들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뭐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또 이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이 혼란한 가운데 있는 거죠. 이게 언제 회복이 될는지, 언제 이런 것이 새롭게 될는지, 그런 것처럼 지금 여기에도 마치 그런 전염병처럼 나중에 뭐 그 일로 인해서 바울과 또 그들이 전하는 사람들을 전염병을 임하는 사람들이라 말할 정도로 그러한 일들이 되니까, 지금 그만큼 적은 무리들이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그를 통해서 역사하니까 한 도시를 이렇게 지금 이 영향력을 주는 그런 역사들이 지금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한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내가 교회에 뭐 몇 년 다녔어요. 뭐 우리는 뭐 신앙의 3대, 4대, 5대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목사냐, 장로냐, 뭐 권사냐, 집사냐, 내 직분을 뭐 몇 년 내가 받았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지금 에베소에는 그런 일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으니까 지금 에베소 지역이 지금 난리가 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이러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건의 모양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돼요. 내가 뭐 그리스도인입니다. 나의 교회, 우리는 신앙의 몇 대의 집안입니다. 나 이 교회 뭐 몇 년 다녔습니다. 그러한 경건의 모양들 있잖아요. 겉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있어야 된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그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할 때 진짜 앞에서는 가짜가 맥을 못 쳐요. 또 그 앞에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복음을 가지고 내 지역사회에서 내 학교로 내 직장으로 내 삶 속에서 거하게 되면 그곳에서 두 가지 반응이 나와야 돼요. 내가 저 사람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지 않으면 내가 큰일 나겠구나. 내가 망하겠구나. 그러면서 주께 돌아오는 일들이 일어나든지 아니면 저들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이것을 뺏기게 생겼구나 하면서 그 안에서 공격을 하든 또 그러한 일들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 에베소에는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러한 일들이 지금 막 걷잡을 수 없이 더 일어나게 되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2시간 동안 외친다? 구호를? 그들이 신전에서 외치던 그 소리가 크다. 에베소의 아데미 신이요. 그것을 2시간, 그건 사람이 하는 일이겠어요? 아니죠. 지금 사단에 지금 사로잡혀서 그런 일들이 지금 휩쓸려서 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들을 볼 때에 거기 서기장이라고 나와 있어요. 35절에 여러분 이제 말씀을 보시면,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이제 서기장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 사람은 이 모든 이 여기서 나와 있는 이 에베소에 특별히 로마는 각 지역의 이 식민지한 그곳에 황제의 신전과 또 자기 이 로마의 그 신전들을 세우면서 그 안에서 그들이 잘 섬기는 것을 통해서 로마에 잘 협력하는 것으로 판단했거든요. 그래서 그 신전을 잘 섬기는 도시를 굉장히 더 우대하고 더 잘 보살펴 줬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에베소 이 지역이 이 로마의 신들과 이 황제를 잘 섬기는 그런 도시가 되어서 이 도시를 신전지기라고 하는 그러한 이 특별한 황제로부터 칭호를 받은 지역이 바로 이 에베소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자부심이 있어요. 우리는 다른 도시와는 달리 우리는 이 로마의 앞에 열심히 하면서도 우리는 신앙으로 신앙심이 참 좋은 사람들이다. 그런 자부심이 있는데 지금 바울과 그들이 와서 이건 가짜다 막 이렇게 하니까 지금 에베소 사람들이 폭동이 일어나게 된 거죠. 또한 이 서기장은 무슨 일을, 특별히 중요한 일은 뭐냐면 자기가 맡은 도시에 이 어떤 사건이나 사고나 그러한 일들이 있으면 분명하게 거기에 있는 총독이나 또 로마의 이 관리들한테 보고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를 다 보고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 모든 책임이 자기에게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들이 이걸 봤을 때 이러다간 자기에게 큰일 나겠으니까 이제 서기장이 이제 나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한 사람이 뭐 저 신상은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위대한 이 아데미 신이 그 능력이 사라지겠느냐. 원래 이 능력이 있으면 누가 그걸 아니라고 얘기하고 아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사라지는 건 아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들 이 도시의 이 신앙심이 우리가 얼마나 좋은데 왜 저 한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 또 저들이 몇 사람이 또 그렇게 한다고 해서 왜 우리가 거기 흥분해가지고 지금 왜 이러한 소동과 소요를 일으키느냐. 그 얘기들을 지금 차근차근하게 지금 이 자기가 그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당신들 지금 경솔하게 그렇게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이러한 일들이 로마의 사람들에서 지금 우리가 이게 신고도 하지 않은 집회, 즉 불법 집회인데 이 일들이 만약에 로마 당국에서 문제를 삼으면 당신들은 큰 책임을 져야 됩니다. 여기에는 다 법적인 절차가 있고 또 문제가 있다면 만약에 저들이 하는 것이 진짜 문제로 삼는다면 고소를 해가지고 재판도 받을 수 있고 또 그렇지 않다면 뭔가 당신의 재산에 관계된 문제라면 당신들이 민사 재판을 넣어서 거기에서 그들로 인해서 벌금을 매기도록 하면 되는데 왜 이러한 불법을 행하느냐. 그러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그들 얘기하고 있어요. 저들이 무슨 신전에서 도둑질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그 사람, 우리 여신을 또 모독한 것도 아닌데 왜 지금 당신들은 지금 이렇게 흥분해가지고 이렇게 폭동을 일으키느냐 하면서 그들을 잠잠케 하면서 오늘 끝에 보니까 이 41절에 돌려보내잖아요. 아무리 봐도 이 사람이 볼 때는 이게 근거가 없어요. 또 보고할 자료가 없는 거예요.
지금 한 사람이 나와서 지금 폭동을 잠잠케 하고 돌아가게 하는 거예요. 그럼 이걸 보면 뭐 서기장 한 사람이 나와서 지혜롭게 뭐 그들을 했구나, 이렇게 되나요? 아니죠. 이 한 사람이 등장해서 하는 것 같지만 모든 것 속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그들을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상황을 지금 정리하고 계신 것을 여러분 보고 계셔야 됩니다. 왜 그래요? 지금 바울의 비전은 뭐예요? 에베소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가 고백할 때 우리가 이 수요일날 말씀 나눴지요? 그가 이제 이 마게도냐 지방을 이제 돌아보고 그 다음에 아가야 지방. 그러니까 이 마케도니아 지방은 이제 먼저 2차 전도에서 세웠던 빌립보 교회, 뭐 고린도, 데살로니가 교회, 뭐 이런 교회가 있고, 아가야 지방은 대표적인 게 어디서? 고린도 교회잖아요. 거기를 돌아본 다음에 바울이 무슨 비전을 선포했어요? 나는 로마에 가서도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그 마음을 주신 거거든요. 그러면 그 하나님이 그 비전을 주셨어요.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그 일을 하게 하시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폭동이 잠잠치 않고 이 일로 인해서 더 크게 확산이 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울이 그 일들을 진행할 수가 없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바울을 통해서 또한 거기 있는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 뭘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목적하신 바는 하나님이 이루신다. 그것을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바울은 두려움이 없는 거죠. 상황이 지금 폭동이 일어나서 생명 위협이 있어요. 당장이라도 그들이 찾아나서 뭔가 해결할 것 같은 그런 상황들. 그러나 잠잠할 수 있었던 것은, 여기서 평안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 모든 것 속을 인도하시고 이 상황을 마무리하실 것이고 그것을 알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여러분 사명을 감당할 때 여러분이 그 확신이 우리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복음을 사명을 감당할 때 여러분이 어떠한 일들일 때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하나님이 그 모든 것 가운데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그 일들을 진행하십니다. 오늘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우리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그 에베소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어요? 첫사랑을 잃어버렸잖아요. 첫사랑이라는 건 뭐예요? 지금 여기서 마찬가지 이런 것처럼 하나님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은 이제 지나면서 까먹는 거예요. 참 이게 무서워요. 잃어버리는 거. 여러분이 놓치지 않길 원합니다. 책망, 에베소 교회가 다 하는 건 다 했어요. 근데 한 가지 책망받은 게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하나님이 우리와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놓치지 마시고, 그런 환난이 혹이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나를 인도하실 또 그 모든 것을 이루실 그 주님을 오늘도 신뢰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 하나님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놓치지 않고 우리의 삶 속에서 온전히 붙들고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